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안전농업 하고 계신가요? 농업은 광업, 건설업과 함께 세계 삼 대 위험산업으로 분류되어 있을 만큼 사고 사망률이 높은 산업인데요. 농업 근로자의 산업재해가 일반 근로자의 산업재해율보다 약 두 배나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서천군 농업기술센터는 여러분의 안전농업 생활화를 위해 농작업 재해 예방 및 농업인 안전실천 캠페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농작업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 및 질환에 대한 안전관리 요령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넘어짐 사고 예방 방법.
아니, 위험해. 잠깐!
미끄러져 넘어지거나 물체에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작업 공간이나 바닥을 잘 정리해 주어야 합니다. 또한 신발 바닥의 마찰력이 높고 착용이 안정적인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두 번째, 농기계 사고 예방 방법.
잠깐!
농기계는 주기적으로 점검, 수리하여 고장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해야 하며 안전한 사용 방법에 대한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또한 농업용 장비 사용 시 반드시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세 번째, 근골격계 질환 예방 방법.
잠깐!
체조나 스트레칭을 수시로 해주고 작업 중에는 반드시 주기적인 휴식을 가져야 하며 무엇보다 보조도구를 이용하거나 작업 방식을 바꾸어 불편한 작업 환경을 개선해 주어야 합니다. 네 번째, 진드기 매개 감염병 예방 방법.
잠깐!
농작업 등 야외 활동 시 피부 노출을 최소화하고 진드기 기피제를 사용하며 풀밭 위에 눕지 않습니다. 또한 귀가 즉시 샤워나 목욕 등 개인 위생 관리를 철저히 하고 입었던 옷은 즉시 세탁해야 합니다.
어, 농업인 여러분, 안전사고 예방 수칙을 읽고 다짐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까요? 모두 함께 따라 읽어봅시다. 하나, 정리정돈 실천으로 넘어짐 사고를 예방한다. 하나, 음주 후 농기계를 조작하지 않는다. 하나, 농작업 전후로 농기계를 정비한다. 하나, 농작업 시에 적합한 안전보호구와 복장을 착용한다. 하나, 농작업 중에는 적절한 휴식을 취한다.
안전 농업 실천!
안전농업 실천!
안전농업 실천!
안전 농업 실천!
안전 농업 실천!
안전농업 실천 다 함께 참여합시다.